승유님이 자신은 근육 부위당 여러가지 운동을 하는데 트리거님은 근육 부위당 한 가지 운동으로 루틴을 구상하시던데 이 방법이 더 좋은가요? 어디서 운동도 편식하지 말라고 들어서 질문 드립니다. 물론 엘리트 체육인이 경기력 향상을 목적으로 하거나 선수급 웨이트 상급자의 경우는 다양한 운동을 루틴에 추가시키는 것을 추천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근육 부위당 한두 가지 운동에 집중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이유는 근육 부위 부위별로 효과가 더 좋은 운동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기화 운동의 아버지라 불리는 튜더 본파 박사의 운동 경력 이 년 이상의 보디빌더를 대상으로 한 운동별 근전도 검사 결과 중 광배근 운동을 예로 들어보면 이렇게 상대적으로 효과가 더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 광배근을 키우기 위해 다양한 운동을 하기보다는 이렇게 효과가 좋은 bent over row나 one arm dumbbell row를 집중적으로 하는 것이 더 효율적인 운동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언제까지 한두 가지 운동만 집중해서 해야 되는지 질문이 생길 텐데요. 각 부위별로 효과가 좋은 다관절 운동을 중심으로 육에서 일 년 정도 하, 운동을 하다 보면 성장이 지체되는 부분이 생기게 되는데요. 그럴 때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발달시켜줄 수 있는 고립 운동을 추가해서 루틴을 구성해 주세요. 그리고 또 정체기가 왔을 때 운동 효과가 좋은 다른 운동으로 바꾸어 루틴을 구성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그러면 또 부위별로 효과 좋은 운동은 어떤 게 있나요? 하는 질문이 들 텐데요. 그럴 때는 연말 특집 트리거 어워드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운동 비수기인 겨울이 되어 제가 좀 여유가 많이 생겼는데요. 그래서 여러분의 댓글에 최대한 많이 답해드리려고 하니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최대한 많은 영상으로 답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엄지척! 구독과 트리거 끝!